아이유가 뭐 청담동에 뭐 샀다더라, 그건 들어보셨죠?
어, 어, 기사 봤어요.
어, 뉴스 많이 떴잖아요.
어, 여기에요?
어, 그거예요. 아, 여기 그 삼백억의 가치를 할까 안 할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정확한 이름이 이제 스카이 게러지라고 하는데, 어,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게러지. 멋지네.
네, 네네,
초월하네요. 예, 삼백오십억 들였으면 그 정도 있어야지 뭐.
그렇죠. 형님, 참 진짜 세상에 구서동하고 해운대밖에 없는 줄 알았더만 참 이래 넓은 세상이 있었네요.
예? 좋네요.
여기 온 이유도 또 있습니다.
또 있죠.
요 옆에 낡은 아파트 보이시죠?
네.
예, 그리고 요 옆에 바로 옆에 보면은 뭐 짓고 있잖아요.
음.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에테르노 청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음, 아니요. 처음 들어봤어요.
그러면 이 이름은 못 들어봤더라도 아이유가 뭐 청담동에 뭐 샀다더라, 그건 들어보셨죠?
어, 어, 기사 봤어요.
어, 뉴스 많이 떴잖아요.
어, 여기에요?
어, 그거예요. 아, 여기 지금 바로 앞쪽으로 보면은 한강뷰가 그냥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그런 입지인데요.
어,
분양을 했는데 최고가는 삼백억짜리도 있었어요. 삼백억짜리는 이제 제일 고층에 뭐 펜트하우스 그런 거겠죠?
어, 펜트하우스, 어.
어, 근데 아이유 씨가 산 거는 펜트하우스는 아니라고 들었고 뭐 십몇 층이라고 들었는데요. 중간, 중층에.
와, 좋다.
아무튼 뭐 대단한 거죠. 예, 아이유 씨가 매수했다고 해서 되게 이슈가 됐었고, 그 이후에 또 뭐 송중기 씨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와, 높게 올라간다.
네.
십팔 층까지 지금 올라갔네요.
음, 아무튼 청담동의 또 대표적인 이런 사례를 보여주는 게 에테르노 청담이라고 할 수 있겠고, 여기가 삼백억. 뭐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개발이 계속되고 있네요.
예, 예, 예.
맞죠?
그래서 요거 보여드리려고 또 여기까지 와봤어요. 사실은 뭐 보여드리려고가 아니고 나도 보고 싶고.
아, 그래. 어.
예. 와, 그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뭐 고급 차들이 뭐 계속 다니고 맞죠?
한강공원 출입구하고 아까 전에 연결이 돼 있구나. 아, 여기 보세요.
아, 맞네. 그럼 이쪽으로 가면 한강공원으로 갈 수 있단 말이다, 그죠?
아, 어, 위치도 딱 좋다.
와.
맞죠?
음, 진짜 이런 데는 도대체 어떤 분들이 들어와서 살까?
와, 어마어마하다.
예. 네, 어, 현대건설에서 짓네요. 아까 전에 PH129 그거 보고 왔었잖아요.
네.
그것도 현대건설이던데.
아, 현대건설 뭐 굵직굵직하죠 뭐.
예.
강남 입성 제일 먼저 한 데가 현대건설 아닙니까?
아, 그쵸.
예, 옆에도 뭐 보세요.
예.
현대 한강빌라 돼 있네.
아, 맞네. 전부 현대. 뭐 전신에.
그 옆에 또 현대 또 현대 아파트 다 있었고, 맞죠?
음, 예, 전부 현대네.
어.
그러니까 여기 에테르노 청담 여기도 보면 몇 세대일까요?
네. 아까 백이십구 세대였으니, 아, 이십구 세대였으니까.
아, 맞춰보세요. 아, 예.
근데 여기는 세대수가 좀 제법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도 이십구 세대래요.
어, 진짜요?
예.
아니, 어마어마하게 큰데 지금 십팔 층 올라갔으면 도대체 그러면 거의 한 층에 한 두 세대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어, 예.
아, 가봅시다. 앞에 지상 이십 층까지 올라가네요.
어. 아, 맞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 층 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공사하네요. 와, 씨.
와, 저 다 짓게 되면 저래야 되네요.
어마어마하다. 예, 그렇죠. 뭐 각 세대마다 다 테라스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 하더라고.
어, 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와, 진짜 대단하다, 맞죠? 이런 식으로 테라스 같은 거 다 있는 거죠.
야, 앞에 뭐 층고 보세요.
이렇게 보이는 거죠. 예, 복층으로도 있고 아무튼 어,
야, 근데 진짜 시, 실, 실제 느낌이 진짜 너무 많이 난다, 맞죠?
예, 진짜, 예, 너무 멋지다, 그죠?
와, 근데 탑층 보세요.
탑층에 이제 펜트하우스?
어, 펜트하우스 제일 위에.
어, 저게 이제 삼백억짜리라는 거지.
와, 진짜 멋있다.
어,
위에서 보면 한강 조망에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음. 그럴 것 같네요. 형님, 에테르노청담 잘 봤어요?
네? 잘 봤어요.
대한민국의 최고 으뜸가는 초호화 시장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아, 너무 멋지다.
예, 진짜 멋지다, 그죠?
음,
일단 금액대가 삼백억 이래버리니까 일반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니고요.
전혀, 음,
예, 그 삼백억의 가치를 할까 안 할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돈이 있는 사람이 저걸 가지고 싶다 그러면 오는 그런 시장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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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삼백억짜리 가치를 해? 이게 중요하지 않는 거죠. 그냥 이거를 가지고 있다고 명함을 내밀 수 있는 거.
음, 네,
그리고 있잖아요, 바로 옆에 여기 또 부지 하나 있잖아요. 어, 여기도 한번 말해야 돼요.
네. 어, 여기 또 뭐예요?
예, 여기 지금 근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부지가 작네.
어, 어, 네, 어, 안 들어봤어요.
아, 조금 놀랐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냐면요, 워너청담이라고. 이것도 안 들어보셨죠? 이게 아, 장난 아니에요.
왜요?
얼마 전에 분양을 했는데 이제 최고 분양가가 요 옆에 에테르노청담 삼백억이라 했잖아요.
어, 음, 음,
얘는 우린 질 수 없다, 삼백오십억.
어, 와, 더 불렀어요?
예, 최고 비싼 게. 그러니까 맨 꼭대기층에 펜트하우스 이런 게 오십억이나 더 비싸잖아요, 바로 옆에.
와, 와.
그럼 도대체 뭐가 다를까?
혹시 뭐 차, 차 올라가고 지상에 올라가, 아, 그 뉴스에 나온, 어?
예. 아, 그거, 그쵸, 그쵸, 그거. 어, 그게 이거예요. 정확한 이름이 이제 sky garage라고 하는데, 어, 그 어떤 뭐 사람에 따라서 garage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그게 차고잖아요, 차고.
Garage? 야, 아, 예.
옛날에 뭐 우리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차고에서 막 맥주 먹고 하잖아요.
야, 슈퍼카 들어가가지고 쫙 올라가 자기, 와,
어, 예, 미국 형님들 딱 해갖고 그거 정비 딱 이렇게 얼굴에 기름 딱 묻히면서 밑에 자기 밑에 딱 기 들어가갖고 막 벤치로 막 쪼고 하잖아요.
어, 예, 와, 어,
그거 보고 garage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가 sky garage라고 해가지고 이 슈퍼카를 본인 집까지 이제 리프트해서 같이 갈 수 있는,
야, 그 라인이 지금 형성되는 거네.
그죠? 아, 그러니까 오십억 더 비싸게 파는 거예요.
아, 야, 그러면 이 강남 라인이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에 개발을 했으면 지금쯤, 지금쯤은 이 지금 앞으로도 여기에 계속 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네.
예, 예, 음, 강남 천구백칠십. 음, 그럴 수 있겠죠.
맞죠?
왜냐면 여기가 옛날에 또 그 에스엠 그 청담 사옥 부지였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개발하는 거니까, 이제 요 앞에도 뭐 한강 빌라하고 이런 주거지하고 뭐 빌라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아, 네.
뭐 언젠가는 뭐 그 뭐냐 사업성이 맞고 수익성이 맞으면 개발될 수 있는 거죠 뭐.
그렇겠네요. 그렇네요.
네. 아, 슈퍼카 가진 사람들, 예, 이제 집에서 우리 미국 영화 같은 거 두바이 같은 데 보면 거실에서 내 차 딱 보이고 하잖아요.
와. Garage.
그게 뭐 십오 층이든 이십 층이든 졸라 까리한 거죠.
와. 나중에 우리 준공되면 한번 옵시다.
예?
준공되면 한번 보러 옵시다.
어, 중앙된 거 와갖고 그 밖에서만 우와 이러는.
그래, 뭐 어쩌겠어요. 뭐 before after 보러 오는 거지 뭐.
예, 어, 좋아요. 예.
어, 아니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뭐, 뭐 아는 또 친인척 팔면 우리, 우리나라 좀 좁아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음. 예. 근데 여기는 오, 보통 보면 한 두세 다리 걸치면 다 오던데, 여기는 한 열 다리 걸쳐야지 올까 말까 할 것 같기도 하고.
예. 다, 어, 예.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아무튼 삼백오십억짜리 아파트로 유명하고, 각 세대의 sky garage 뿐만 아니라요, 슈퍼 펜트하우스는 네 대까지 될 수 있고, 그리고 일반 세대들은 두 대까지 댈 수 있고.
와. 어. 어. 차량이 네 대 자기 집에 올라가서.
예. 스, 스카이 garage에. 예, 예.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다? 그러면 지하 주차장에 또 댈 수 있고. 예.
어,
이제 더 놀라운 건요, 또 무슨 갤러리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인피니티 풀 알죠?
음, 예.
<laughs>
뭐 어디 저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처럼 쫙 하면 한강view 보고 너무 멋지겠네.
음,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멋지네.
예.
초월하네요.
네네.
예, 삼백오십억 들였으면 그 정도 있어야지 뭐.
그렇죠. 거기가 어디?
청담, 청담.
청담동. 여기 이제 뒷골목.
어, 뒷골목이네.
예. 아, 이거는 코오롱에서 짓네. 이 뒤에서 보니까 에테르노가 엄청 높네요.
아, 현대건설? 어, 그렇네.
앞에서 볼 땐 잘 몰랐는데. 어.
이거는 현대건설 아니네.
예.
코오롱, 뒤에 봐, 뒤에가 훨씬 넓네.
아, 맞네.
뒤가 기네요.
그러니까 아까 전면에서는 되게 전면부가 작았잖아요.
어.
근데 아, 있네.
야, 요, 요, 또 조감도 있네.
그래, 요걸 봐야지.
음. 야, 뒤로 길쭉.
아, 식인다.
와.
예. 엄청나다, 그죠?
어.
아, 이거죠. 그러니까 요, 요 안에 와보세요. 요 차 있잖아, 차.
어, 와.
요 차 보이죠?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죠.
야, 이 보세요. 이 보세요, 이 보세요.
와, 위에. 이거는 위에 그냥 옥상 공원 같고, 인피니티 풀은 아마 이쪽, 이 전, 어, 한강뷰 쪽으로 전면부에 아마 있을 거예요.
어. 자체적으로 다 있다는 말이에요. 아, 이쪽으로 있겠다. 한강뷰 쪽으로. 아.
그러니까 view를, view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차가 이렇게 들어오면
음. 음. 가갖고, 엘리베이터 타고 쫙.
여기서 찌 올라가서 싹 세대로 들어가네.
아.
야.
끝내준다.
아.
우리 형님하고 잘 어울리겠다.
아니, 왜 그래요?
예?
저 욕심 없어요.
청담동 고급 공동주택 신축공사. 아, 공사 감리자 희림종합건축사무소. 이 희림이 되게 유명한 곳인데. 그래서 시공이 코오롱 글로벌. 뭐 보여요? 뭐 보입니까? <laughs> 어, 구소영님, 예, 저희 청담동에 초호화, 초고가 지금 지어진 아파트들 한번 보고 이제 다시 돌아왔거든요.
네. 네. 네.
오늘 이제 실제로 우리가 안내를 한번 찍어볼 집은요, 이제 여기 청담동에서 바로 저기 보입니다.
네.
저기 대우 있죠?
아, 네.
대우.
대우마크 쫙 보이네요.
예, 아, 옛날에 우리 대우 마크, 대우 로얄즈 그 마크.
네. 네.
저 아파트 이름이 청담 대우 유로카운티라는 아파트고요.
네.
섭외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가볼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가볼 집이 어떤 집이냐면, 요, 요쪽에서도 요거 있잖아요. 요거 딱 봐도 공사된 집이라고 보이죠?
제일 왼쪽. 탑층.
딱 봐도 그냥 보이잖아요.
탑층인데 복층이라는 거죠.
그죠, 그죠.
지금 여기 보면 손짓으로 보면 요 위, 위, 아래, 위, 이, 아래.
어. <laughs> 저기 가볼 거예요.
어, 아.
예. 한번 걸어가 보시죠. 그냥 강남이잖아요.
너무 좋다.
그렇다 보니까 뭐 상권 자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편의시설, 의료, 금융, 상권 이런 거는 부족함이 없는 거죠.
네. 다 모여 있죠, 뭐. 어.
강남 안에서도 뭐 반포가 있고 서초가 있고 그다음에 청담이 있고 이렇잖아요.
네.
반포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편리하고 약간 대단지 아파트가 많고 주거 중심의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즘에 아파트 값도 엄청 비싼데 대단지 아파트를 뭐 래미안이든 자이든 이렇게 브랜드를 붙여갖고 고급스럽게 짓는
네.
응.
어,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청담동은 진짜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 완전 다르다.
예, 전부 다 대단지가 없어요. 대단지가 거의 보기 드물고 한 동 혹은 두 동짜리로 해가지고 또 엄청 고급스럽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보시면은 청담 오이이 해가지고 여기는 이름이 주로 보니까 뭐 청담 뭐 숫자 뭐시기 이래갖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하이엔드 어, 느낌을 가미한 그런 오피스텔이나 주거 시설로 많이 짓는 것 같아요.
예. 응. 어, 그렇네. 아, 도로도 왕복 십 차선이다.
예.
십 차선.
예. 저 멀리 가니까 스타벅스도 보이고 바로 앞에 뭐 국민은행도 있고, 좀 뭐 부족함 없는 그런 편의시설 인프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응. 음. 지금 시간 한 시 약간 점심시간 지났는데 초등학생들 이제 하교 시간이네.
음. 예. 아, 진짜요?
어, 등에 보니까 저기 어, 하교 시간이고 이제 약간 오르막인데 바로 앞에 소개할 유로카운티.
아, 아, 맞네. 아이고. 어. 아, 맞네.
아, 청담대우.
바로 도착했네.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게 있잖아요.
네.
진짜 불과 몇십 초 전에는 너무 도심에 와 있는 것 같았거든요.
네.
예, 뭐 진짜 강남 한복판에 도산대로에 막 빌딩 숲에 이래 와 있는 것 같았는데 딱 한 블럭 그냥 조금 들어오니까 주거지 느낌.
그러니까 딱 들어서자마자, 아, 딱 들어서자마자, 아니 도대체.
예, 어디 뭐 어디 뭐 구서동처럼 그 연예인 한혜진 씨도 이제 여기 산다고 뉴스 기사 떴더라고요.
네.
나 혼자 산다에 한혜진 씨가 나왔는데 그 집이 공개되었는데 그 집이 이제 여기 아파트라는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사도 나왔고요.
음, 음.
근데 특별한 게 뭐냐면 지금 오늘 볼 집하고 똑같은 탑층이래요.
아, 진짜요?
왜? 내 집 없는데.
아, 아.
아니면 지금 저 지나가다가 저 차가 한혜진일 수도 있고.
어, 씨 뭐고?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맞죠?
맞잖아. 어, 그럴 수도 있는 거. 세상 일은 모르는 거예요.
아. 이 아파트는 보니까 이천사 년식인데 이제 들어가서 여기 바로 이쪽으로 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출입하도록 돼 있고, 여기 단지 위에는 일단 차량이 출입 불가하도록 되어 있네요.
예. 어, 주차장 가고.
그죠?
네.
그리고 단지 위에 보면은 이렇게 정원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단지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이천사 년 사월에 지어졌고 총 백구십육 세대 네 개 동이고 최고층 십육 층 네 개 동이니까 각 동마다 라인에서 두 개씩 이렇게 탑층이 있는 거죠.
아, 냄새 좋다. 어. 어, 네. 어. 네.
탑층에 복층 이런 거는 여덟 개가 있나 봐요.
야, 불과 한 블록 뒤인데 대로변하고 이렇게 조용해요.
음. 음. 아, 진짜 조용하네. 그리고 여기는 청담동이라서 혹시나 대형만 있나?
음. 음. 음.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그래서 좀 살펴봤더니 평수가 다양하더라고요.
음.
서른 평대부터 사십 평대, 오십 평대, 육십 평대까지 아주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서른 평부터. 음. 어. 네.
그 중에서 네이버 매물이 올라와 있는 게 사십이 평짜리만 매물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음. 네.
그 매물이 사십이 평이 삼십에서 한 삼십오억 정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어, 네. 그럼 혹시 태박이 실가 찍힌 건 있어요?
네.
어.
최근까지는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네.
뭐 아무튼 좀 됐는데요.
재작년에.
네, 그때 사십이 평짜리가 이십억대 초반으로 찍혀 있더라고요.
그럼 지금 거래가 없는 거네요?
거의 없죠.
와.
세대수도 적고 그 다음에 고가 주택이다 보니까 거래가 많이 없는 거죠.
네. 음. 아.
네, 요런 느낌이네요. 안에 들어와 보니까.
아, 뒤에 시원하다.
음, 야, 여기 이제 쉼터, 그 다음에 에폭시로 해가지고, 예, 이 어린 놀이터.
쉼터. 어, 폭신폭신하네. 근데 놀이터 이거 하나 있네요. 딱 하나 있어요.
<laughs> 어, 그렇네. <laughs> 예.
가볼까요? 우리 또 유튜브 각 나오나?
어.
우리 그 팽이의자 지금 이슈 됐잖아.
그러니까 나 그거 생각났어.
팽이의자 이슈 됐잖아.
또 넘어지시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아니 내 지인들이 연락 와가지고 안 넘어지는데 왜 넘어졌냐고 계속 이야기해가지고 이거 설마 이건 안 넘어지겠지.
어.
아, 또 구소행님 또
응. 아, 잘 탄다, 잘 탄다.
잘 따져.
와, 청담동 사람 같다.
맞죠? <laughs> 아까 내려오면 요렇게 연결돼 있네.
아, 아, 그렇구나.
어, 내려오면.
아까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이쪽으로 내려와가지고 필로티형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응. 네.
또 사전조사에 의하면 커뮤니티 센터는 피트니스 센터하고 그다음에 사우나 음, 정도가 있대요.
응. 어, 가보고 싶다.
그리고 뭐 요 근처에 또 환경을 보면 어린이 공원이 또 한 개 옆에 바로 있고, 그 다음에 뭐 청담 근린공원이라고 또 엄청 크게 있더라고요.
음. 아.
그 호갱노노에요.
어.
입주민들이 아니면 여기 사는 사람들이 그 리뷰를 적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런 걸 또 한번 살펴보니까 일단 뭐 몇 개 읽어보면 청담역도 가깝고 조용해서 살기 좋아요.
네. 어.
조용한 게 마음에 드네요.
음.
그리고 주변에 경기고, 영동고, 현대고 등 등도 있고요.
음. 그 입주, 입주민이 좋은 거 맞아요?
예, 예.
어. <laughs>
그 입주민이 그러니까 집주인일 수도 있고 세입자일 수도 있고, 예, 그런 거 있고, 조용한 게 좀 강점이라고 하는 그런 리뷰들이 많아요.
아, 아, 네네네. 음. 아니, 그, 음.
연식이 조금 된 것 빼고는 조용하고 주민분들도 점잖고 주차장 넓고 주거하기 좋아요.
어.
주민들도 친절하고 주차도 편해요.
좋다.
뭐 이런 리뷰들이 있네요. 연식 대비 깨끗하고 평수가 넓어서 좋습니다.
음.
주민들의 연령대가 높은 편이었으나 이사가 반복되면서 젊은 주민들도 유입되었다고 하네요.
음.
은행, 동사무소, 백화점 등이 인접해 있어서 지내기 편리합니다.
아, 그 강남은 위치가 뭐 다 없는 게 없죠.
네. 그죠. 그 갤러리아 백화점도 보니까 뭐 걸어가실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없을 것 같긴 한데 걸으면 한 십오에서 이십 분이면 또 가더라고요.
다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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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무 다 필요 없고 그냥 강남입니다.
어, 맞아요.
청담동입니다 여기. <laughs> 경비 아저씨들도 정말 친절하시고 좋으세요. 단점이 딱 한 가지 있다면 재활용 쓰레기를 주 일 회 수거한다는 것 말고는 불편함이 없네요.
음.
음, 이런 점들도 있네요 또 리뷰들이.
어. 네.
자, 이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 청담동 아파트가 풀 인테리어가 되어가지고 변해져 있는 모습이 있는데 너무 궁금합니다.
네.
여기 지금 외관에서도 보이듯이요.
네.
저기 여기 요쪽이거든요.
제일 위에.
예, 그냥 겉에서 딱 보면 어, 저 집 뭐지?
네,
최근에 공사했네? 이렇게 보이는 그 세대가 있는데요. 거기 오늘 우리가 들어가서 한번 낱낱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빨리 가시죠.
참고로 거기는 오십육 평이고요.
음.
복층 테라스.
와, 복층 테라스.
음, 집안에 계단이 있습니다. 예.
야, 좋네요.
<laughs> 예.
오늘 또 미션 임파서블 찍어야 돼요?
<laughs> 문 열렸고요.
어.
와. 어? 야, 구서로트랑 비슷한데요?
<laughs> 어, 맞네요. 어, 느낌 비슷하다.
어허. 맞죠? 행님 집 온 것 같은데요?
어, 엘리베이터 색상도. 어, 그렇네요.
우리 구소동님 집 온 것 같은데?
어, 그렇다. 익숙하다. 어, 그렇네요. 어, 안에도 비슷하다. 어, 맞다.
어, 그래요?
어, 비슷하네요.
어. 자, 열립니다. 문 손잡이가 골드예요. 자, 과연 어떻게 돼 있을지.
어, 골드.
와, 냄새가, 냄새가 벌써.
아, 새 집이다, 새 집.
공개하겠습니다. 오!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데 저기서도 불이 켜졌어요.
와, 그렇네요.
와, 너무 궁금하네.
왜, 왜 단차가 있지? 계단식으로?
계단을 올라가게 돼 있네.
어, 올라가야 되네요.
한번 올라가 보시죠.
어, 네.
네.
신발 벗어야 되죠.
네.
우와!